사 구보다는 맞는 용도를 쓰시면 돼요. 이 구짜리 그냥 뭐 간단하게 차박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이 구짜리, 그리고 캠핑카 쪽, 카라반 쪽에서는 삼 구, 사 구를 제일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Easy go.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에코파워팩에서 출시한 대용량 busbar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캠핑카, 카라반이나 이 자동차 쪽에서 쓰고 계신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 이백이십용, 어, 에이씨용 busbar를 사셔서 급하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에코파워팩에서는, 어, 십이 볼트 전용, 디씨 전용 대용량 busbar를 개발을 해서 이렇게 제품을 출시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구 검정색과 빨간색, 삼 구 검정색과 빨간색, 사 구 검정색과 빨간색을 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busbar 역시도 이렇게 다 동으로 레이저 커팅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세팅을 해서 이 구, 삼 구, 사 구를 세팅을 다 해드렸고요. 어, 이 옆에 보시면 다 에코파워팩 로고가 사 구나 삼 구나 이 구나 모두 다 에코파워팩 로고가 다 박혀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이제 그 busbar 쪽은 위에 이제 다 보셨다시피 밑으로 쭉 이제 내려와 보시면, 어, 저희가 이제 배선이랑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육 게이지, 이 게이지까지 쓰실 수 있도록, 어, 영 게이지까지는 너무 이 단자가 커서 폭이 커서 단자끼리 서로 닿을 것 같고, 이 게이지까지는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 게이지부터 팔 게이지까지 대용량 단자를 쓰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볼트는, 어, 엠 텐이라고 해서 십삼 밀리미터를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십삼 밀리미터 복스알로 조이고 풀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에코파워팩은 배선도 생산을 하기 때문에 배선은, 어, 육백 볼트 이백 도까지 견디는 유엘 인증받은 실리콘 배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축 튜브까지 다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에코파워팩이라는 로고까지 완벽하게 쓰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코파워팩에서 busbar, 대용량 busbar를 만든 이유가 아까도 뭐 설명드렸다시피 십이 볼트 디씨, 이십사 볼트 디씨, 디씨 전용 busbar를 에코파워팩에서는 이제 생산을 해낸 거고요. 이 디씨 전용이다 보니까 디씨에 맞는 전류, 그리고 디씨에 맞는 암페어, 대용량 암페어가 지나다녀도 문제가 없게 세팅이 완벽하게 된 겁니다. 캠핑카 카라반 쪽에서 이제 많은 단자를 여기다가 뭐 하나, 두 개, 뭐 세 개, 네 개까지, 뭐 어떤 분들은 여섯 개까지도 꽂더라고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꽂아 놓으세요. 이 플러스 단자 하나에다가 엄청난 단자를 이렇게 꽂아서 막 배선까지 해서 이렇게 겨우 겨우 이렇게 한 코만 걸리게 해서 막 배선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캠핑카 카라반 쪽이나 이제 그 차박 쪽에 작업하시는 분들이 배터리 단자 플러스 한 개에다가 뭐 많게는 열 개까지도 꽂아서 정말 이 볼트가 겨우 딱 한 번밖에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느슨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나 안타깝고, 그리고 그것까지 안 되면 에이씨 단자, 전파사 같은 데서 에이씨 단자 busbar를, 이 얇디 얇은 busbar를 써서 어, 이 킬로그램 막 삼 킬로그램까지 끌어다 쓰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화재도 많이 나고 문제가 좀 많이 생겼었었는데, 저희는 이제 그 문제점을 보완해서 여기서 이렇게 다 풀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한 가닥, 요 하나만 연결을 해서, 이 한 가닥만 연결을 해서, 어, 저희가 요 개발한 요런 제품을 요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요 한 가닥만 이 위쪽하고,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 가닥만 조인을 하면 요 밑에서 이 네 가지 얼마든지 더 훨씬 더 많이 확장할 수 있는 대용량 busbar를 만들게 된 거죠. 굉장하죠. 단자가 원래 하나밖에 없었는데 단자가 벌써 하나, 둘, 셋, 네 개. 이 네 개에도 똑같이 링 단자를 한쪽에 막 세 개씩 걸 수가 있는 거죠. 어마어마한 busbar를 만들어낸 겁니다. 지속으로는 한 삼백 암페어까지는 최대한 견딜 수 있고요. 뭐, 뭐 잠깐 잠깐 뭐 전자레인지에서 잠깐 잠깐 쓰시는 것들은 뭐 사백오십에서 오백까지도 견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busbar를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busbar를 보시면은 체결 방식이 있어요. 이 체결 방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에 대한 순서를 절대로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자, 요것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요 상태에서 단자를 끼운다. 그러면 단자를, 링 단자를 먼저 끼웁니다. 하나 갖다가 안 되시면 뭐 두 개를 놔야 되면 두 개를 끼웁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다음에 꼭 평와샤를 넣으셔서 왁구를 잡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절대 풀리지 않는 스프링 와셔를 넣, 넣으시고 그 위에다가 voltage를 돌리셔야 이게 완벽한 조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저희는 전동으로 하지만 최대한 전동 쓰시면 안 되고요. 전동 최대한 써주지 마시고 이렇게 꽉 조이게 되면 여기 스프링 와셔가 요, 여기 스프링 와셔는 이게 살짝 벌어져 있지만 이 스프링 와셔는 일자가 됐죠. 일자 정도만 되게 되면 절대 차량의 진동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와셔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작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카바, 저희가 에코파워팩 로고가 삽입되어 있는 카바가 있습니다. 쇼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꽉 눌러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 위에서 뭔가가 떨어지거나 마이너스를 작업하다가 마이너스를 작업하시다가 뭐 마이너스가 탁 달려고 했을 때 위에 쇼트가 나지 않도록 위에 카바를 저희가 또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에코파워팩 카바까지 완벽하게 조이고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검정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정색도 지금 카바가 없는 상태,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면 카바가 없는 상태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카바를 갖다가 끼시면 절연이 완벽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피스로 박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작업이 이제 끝난 상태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제 플러스 쪽 라인 다 까셨고 마이너스 쪽 라인을 이제 다 까셨어요. 이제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피스까지 다 이렇게 동봉을 해드리는데요. 자, 이제 여기다가 고정을 하거나 벽 쪽으로 어, 저희 busbar를 벽 쪽으로 붙이거나 고정을 하실 때 요 피스, 크롬으로 된 요 피스를 전동을 이용해서 쭉 연결하고 이쪽도 쭉 연결하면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마이, 마이너스 쪽도 한번 해볼게요. 고정을 완벽하게 예쁘게 해야 되겠죠. 오와열을 잘 맞춰서 맞춰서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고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게 바로 에코파워팩에서 출시한 헤비 듀티급 전용 디씨 전용 busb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배선들도 다 이렇게 수축 튜브로 다 되어 있어서 작업을 해놔도 굉장히 깔끔하고 어, 굉장히 뭔가 좀 있어 보이는, 뭐 배선이 얼마나 있어 보이겠냐 하지만 지금 뭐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그 busbar에 장착되어 있는 배선들 뭐 잠깐 소개시켜 드리자면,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 년 게이지라고 해서 카오디오 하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거의 굵기가 제 두 번째 손가락 거의 세 번째랑 맞먹는 정도의 이 영 게이지 유엘 인증받은 실리콘 배선, 그리고 이 게이지, 그리고 사 게이지, 그리고 팔 게이지, 그리고 이게 바로 육 게이지. 어, 토치로 지져도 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코파워팩은 실리콘 배선, 우리 에코파워팩에서 제작한 실리콘 배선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작업 그리고 busbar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확인시켜 드렸고, 무조건 사 구보다는 맞는 용도를 쓰시면 돼요. 이 구짜리 그냥 뭐 간단하게 차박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이 구짜리, 그리고 캠핑카 쪽, 카라반 쪽에서는 삼 구, 사 구를 제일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절연 다 되고 busbar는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작업을, 재밌는 작업을 끝내시면 되고, 안전하게, 뭐든지 안전하게 작업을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